아, 올해로 우리 민족은 하나님의 은총으로 이제 일제로부터 해방된 지 칠십칠 년이 지났습니다. 먼저 대한민국을 신생국가들 중에서 경제발전과 민주화를 이룩한 그런 세계의 귀감이 되게 해주신 주님께 우리는 감사드려야 될 것입니다. 또 요즘은 <clears throat> 이제 K 열풍이 불어서 전 세계 또 K culture, K 기술, 뭐 또 K food 뭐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어, 퍼뜨리는 어, 자부심을 가져도 될 만한 그런 멋진 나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가 해방의 노래를 부르자마자 이 민족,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한반도가 분단이 되었죠. 통한의 눈물을 흘려야 했던 이 분단의 역사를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한국교회가 먼저 하나가 되어서 우리가 부끄러운 모습들 있다면 철저히 회개를 하고 또 이 민족의 죄악과 슬픔을 우리가 가슴으로 끌어안고 눈물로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이 한반도를 향한 새로운 장을 열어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세속화되어가는 이 한국교회, 그리고 포갑정치와 주체사상으로 무너진 저 북한 교회의 재건을 위해서 우리는 마음모아 기도해야 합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이 시편 백삼십삼 편인데 가만히 보면 이 시편 백삼십삼 편을 이렇게 노래하는 그 다윗의 마음이 조금 더 우리의 정서와 와닿아서 이렇게 느껴집니다. 물론 다윗이 이 시를 쓸 때의 그 감정과 또 이후에 포, 특별히 포로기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시를 어, 계속해서 읊조리면서 노래하면서 그렇게 했었던, 했었던 그때는 어, 시기적으로는 조금 차이는 있지만 굉장히 우리 민족의 역사와 닮아있는 부분들을 많이 반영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민족은 좀 이스라엘하고 비슷한 면이 참 많습니다. 어, 우리가 대륙적으로 중국, 또 러시아 이런 강대국들을 접하고 있다면 어, 이스라엘은 아스, 아시, 아수르 그리고 바벨론이라는 강대국을 늘 인접해서 상대해야만 했습니다. 어, 그리고 우리나라가 해양으로는 이제 일본이나 미국하고 계속해서 그 강대국들과의 힘싸움을 했다면 이스라엘은 이집트나 로마라고 하는 그런 강대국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큰 강대국들, 그 열강들이 힘겨루기를 하고 다툴 때마다 이제 그들이 오갈 때마다 짓밟혔던 땅이죠. 어, 이스라엘도 그렇고 이 한반도도 그렇습니다. 결국에는 나라까지 일어섰습니다. <clears throat> 그뿐만 아니라 이스라엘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고 똑같이 남북 분단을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비슷하게 보자면 이스라엘이나 우리나 모두 역사에서 사라져버려도 이상할 게 없습니다. 그럼에도 두 민족 모두 그 오랜 고난 가운데서 끝내는 살아남아서 그 정체성을 지켜서 이렇게 살아오고 있다는 것이 참 많이 닮은 점이죠. 그래서 저는 이 개인적으로 이 시편 백삼십삼 편을 언제 정말 정말 소리 높여 부르면서 막 찬양하고 싶냐면, 통일이 되면 저 북한에 가서 남한의 교회와 북한의 교회가 연합해서 이제 연합예배 뭐 부활절 같은데 이런 데 드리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정말 목청껏 이 말씀을 선포하면서 노래를 부르고 싶습니다. 그 이유를 이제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오늘 이 시편 백삼십삼 편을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어, 지었죠. 그러니까 거기 보면 부제로 나와 있는데 이건 후대의 편집자들이 예, 이 시에 대해서 설명을 덧붙인 거죠. 다윗이 쓴 시지만 이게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다, 순례자의 노래라는 겁니다. 어, 다윗이 죽은 이후에 이제 나중에 오랜 세월이 흐른 뒤에는 예루살렘을 오가던 그 순례자들이 이 순례의 길을 가면서 암송했던, 즐겨 암송했던 그런 시이기도 했고, 예루살렘 성전에 도착해서부터 성전에 올라가고 또 예배드리고 나오고 돌아오는 모든 과정 가운데 의식 때 사용된 시, 시이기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 시편이 지어진 역사적인 배경이 있죠. 사울왕이 죽었습니다. 요즘 우리가 이제 묵상을 하고 있는데 사울왕에 대해서 묵상하고 있죠. 사울왕이 죽었습니다. 한때 다윗이 자기 출신인 어, 유다 지파만의 왕이었는데 사울이 죽고 나서 어떻게 됩니까? 이제 우여곡절 끝에 무혈 혁명에 성공을 합니다. 사실 뭐 다윗이 사울의 어떤 왕좌를 무너뜨리려고 시도하지도 않았지만 자연스럽게 그런 왕권 교체가 되었죠. 그때 정세가 불안했고 아주 혼미했었습니다. 열한 지파의 대표들이 찾아와서 이 다윗에게 자기들의 왕이 되어달라고 요청함으로써 이제 이 다윗이 이스라엘 전체의 왕이 됩니다. 근데 여전히 남아있는 과제가 있었죠. 법궤. 기럇 여아림에 이십 년이 넘도록 그렇게 머물고 있었던 그 법궤가 드디어 또 성으로 들어오게 된, 성전으로 들어오게 된 겁니다. 여러분, 이때 다윗이 이 통일왕국의 왕으로서 온 지파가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되었을 때 그때의 감격을 노래했던 바로 시편이 아닌가 하는 해석이 가능해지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일 절을 보시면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여러분, 이때 형제가 누굽니까? 유다 지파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유다 지파와 이스라엘 모든 다른 지파의 백성들을 다 가리키는 거죠. 연합해서 동거한다, 이 말 속에 유다 지파와 이 나머지 지파들로 나뉘어져 있던 백성들이 율법에서 명한 이 일주일간의 이 축제의 기간 동안 여러분, 백성들이 성전에 올라올 때 그들이 함께 모여 예배하면서 지나게 됐던 그 시기, 그래서 그때 이 시를 쓴 다윗이 이들을 보면서 함께 모여서 연합해서 함께 어울려서 성전에 올라가면서 노래를 부르면서 주님을 찬양하면서 예배하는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 감격 가운데 불렀던 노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형제가 연합해서 동거함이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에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김같이 내림, 옷깃까지 내림 같다. 이렇게 비유적으로 지금 또 이 시편에, 시편을 쓴 다윗이 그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 여기 아론의 수염이 나오고 있죠. 여러분, 아론 하면 우리는 대제사장을 떠올려야 합니다. 이 아론이라는 대제사장, 여러분, 아론을 세울 때 어떻게 세웁니까? 기름을 부어서 세우죠. 모든 대제사장들은 기름을 부어서 그를 이렇게 세웁니다. 선지자들을 세울 때도 마찬가지고 왕을 옹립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름을 부었습니다. 그 장면이 굉장히 영광스러운 장면이죠. 그래서 문자적으로 보면 어떻게 보면 대제사장에게 기름을 부어서 그를 제사장으로 세우는 영광스러운 예식의 장면을 떠올리게 하는데, 그런 의식을 통해서 그 머리에 기름이 막 많이 많이 부어가지고 이렇게 막 수염을 타고 흘러서 이렇게 옷깃까지 적셨다. 뭔가 조금 어색하지 않습니까? 그런 설명이라기보다 여러분, 이것은 그것입니다. 대제사장의 머리와 수염에 그런 기품 있는 모습, 그 윤기, 그리고 흘러내리는 그 기름의 향기, 그것이 이제 제사장들이 입고 있는 거룩하고 또 깨끗한 그 예복, 아름다운 그 의상과 너무나 잘 조화를 이루어서 굉장히 그 모습이 백성들이 볼 때 큰 은혜와 감동이 되었던 겁니다. 가뜩이나 백성들이 함께 모여서 분열되었던 이스라엘이 하나가 되어서 성전에 올라가는 모습조차도 아름다운데 그 모습이 이제 어떻게 보이는 겁니까? 영광스러운 대제사장이 기름 부어 세우는 그 장면과 오버랩되면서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넘치는 그런 모습으로 보였던 거죠. 그래서 그렇게 비유를 한 겁니다. 예루살렘에서 혹은 이제 이 성전 올라가는 그들이 예배하던 모습을 보면서 후대에 많은 이제 백성들이 늘 이 시를 읊조리면서 영광스러운 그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을 이렇게 회복시키시고 이러한 예배의 영광을 회복시키실 그날을 꿈꾸면서 그렇게 이 시를 읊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런 모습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거룩한 하나님의 임재 또 복주심을 느낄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아름답다 이렇게 노래한 것은 여러 지파가 갈라졌었는데 이제 한 곳에 다시 모여서 예배하면서 이것이 먼저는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또 사람들에게도 큰 기쁨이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도 얼마나 기뻐하셨겠습니까? 그래서 예루살렘에 와서 느끼는 그 복됨에 대해서 삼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헐몬산의 비유에서 묘사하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여러분, 다윗 시대의 관점에서 볼 때는 이 헐몬산, 갈릴리 호수 북동쪽에 있습니다. 또 실제로 본 적이 있는데 멀리 보입니다. 그런데 그 산에 눈이 덮여 있다고 하죠. 눈 덮여 있는 것은 보지 못했지만 사진을 찾아보면 실제로 눈이 덮여 있는 산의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근데 그 산 앞으로 쫙 펼쳐진 그런 들판들이 있습니다. 또 광야가 있죠. 유다 땅과 그 헐몬산 앞으로 쭉 펼쳐진 그 광활한 대지, 여러분, 거기를 관통해서 흐르는 게 뭘까요? 요단강이 있습니다. 갈릴리 호수에서 그 밑으로 쭉 내려오는데, 여러분, 그 물들이 다 어디서 오는 거냐면 대부분 헐몬산에서 그 눈들이 녹아가지고 오는 거죠. 내렸던 비가 이제 얼어 있다가 또 그것이 흘러서 내려오는 것입니다. 그 눈이 녹은 물, 빗물과 이슬이 흘러내려서 생긴 그 물들이 유다 온 그 이스라엘 그 지역을 이렇게 적시는 겁니다. 그래서 유다 땅까지 수분을 공급하고 또 그 광야와 같은 곳이 이제 생명력이 넘치는 땅으로 바뀌어지는 거죠. 그래서 헐몬산은 이 유다 땅 그리고 시온산을 위해서 복의 근원이 아닐 수 없었던 겁니다. 생명의 젖줄과 같은 거죠. 여호와께서 거기서부터 복을 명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라고 한 겁니다. 헐몬산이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그 복을 상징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그 산을 오르면서 또 그것을 바라보기만 해도 그들 마음 가운데는 뭐가 있냐면 어떤 시원함이 있는 거죠. 더위와 갈증을 잊을 수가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가 되어서 이 예루살렘 성전으로 향하는 이 순례, 거룩하고 복되기 그지없는 그런 모습으로 다윗의 눈에 보였던 거죠. 나중에 이제 포로기 이후에는 이 노래를 읊조리면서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했겠습니까? 헐몬산이 저 북쪽에 있는데 내리는 건 남유다로 향해서 내리잖아요. 거기서 흘러내린 물들이 계속해서 흘러 흘러 요단강 흘러와서 사해까지 가면서 유다 온 땅을 적실 때, 여러분, 그들 마음 가운데 이제 갈라졌던 우리 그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갈라졌었으니까, 그러다가 둘 다 망해버렸잖아요. 통일도 못하고. 그런데 이제 함께 예배하는 우리를 보면서 자신들의 모습들을 이제 보면서 순례객들이 노래를 부르면서 성전에서 그 노래 부르면서 뭘 생각했겠습니까? 헐몬의 이슬, 저 북이스라엘에 흘러오던 그 물들이 이제 유다 땅에 같이 합쳐져서 하나를 이루는 그러한 감격으로 그들이 노래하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이 헐몬산의 이슬과 같은 그런 청량제 역할을 하던, 여러분, 어떻게 보면 지쳐있고 고된 삶 가운데 정말 참 힘들게 살아가던 그 백성들에게 이 절기 행사에 참여하면서 주님께서 다윗을 통해 주신 이 시를 읊으면서 노래하면서 찬양하면서 했던 그런 모습들은요, 그들 삶의 활력과 같은 것이었을 겁니다.
이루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격이 그들 가운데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무엇보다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시편이 다윗의 시대보다 포로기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많이 전파가 되었고 많은 백성들이 이 시를 가까이 하면서 이 시를 하나님 앞에 노래했습니다. 앗수르에 망했고 바벨론에 망했던 이 백성들 다 포로로 잡혀갔지만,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은 불타 없어져 버리고 말았지만, 생각해 보십시오. 예루살렘 갈 수도 없고 가도 찾아가서 예배나 기도드릴 성전도 없고 유다 백성들의 그러한 회한은 말로 표현할 수 없었을 겁니다. 그러다가 바벨론이 페르시아에게 망했죠. 놀랍게도 페르시아가 고레스 왕 때 칙령을 이제 선포합니다. 유다 백성으로 하여금 무려 오만 명 가까이를 예루살렘으로 보내어주죠. 성전을 지을 재료들도 함께 기술자들도 사람들을 다 모아서 보내어줍니다. 그래서 고국으로 돌아왔고 성전을 다시 세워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게 되었을 때, 여러분, 그때 그들이 무슨 시를 읊었을까요? 무슨 시로 노래했을까요? 아마 이 시편 백삼십삼 편의 감동이 어땠을지 짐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시편 백삼십삼 편을 읽을 때마다, 묵상할 때마다 여러분, 아직도 하나 되지 못하고 갈라져 있는 이 대한민국, 특별히 한반도 남과 북, 이제는 북조선과 대한민국으로 이름이 바뀌어서 마치 두 나라처럼 살아가고 있는, 전혀 별개의 국가처럼 살아가고 있는, 여러분, 지금 이 한반도를 바라보면서 정말 기도하게 되고 언젠가 함께 예배하면서 이 시를 정말 노래할 수 있는 그날이 오기를 마음 가운데 그런 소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남북이 통일이 되고 무너진 이 북한의 교회들이 다시 서면서 또 북한의 지하교회 성도들이 이제 예배의 자유가 생기고 자유롭게 남한의 성도들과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는 가운데 이 시편 백삼십삼 편을 노래할 수 있는 그날이 여러분 올 수 있겠죠? 저는 올 거라고 믿습니다. 그날을 위해서 지금도 기도하고 있고 앞으로도 기도할 것이고 그리고 반드시 그날이 올 것이라고 믿습니다. 제가 이스라엘 백성과 우리 민족이 좀 비슷한 면이 많다고 말씀드렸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이 회복에 대한 말씀이 우리 민족에게 주시는 메시지와도 저는 비슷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사야를 통해서 주신 그 회복의 메시지도 동일하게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처럼 저는 느껴집니다. 이사야 육십 장 십팔 절 이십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보실까요? 다시는 강포한 일이 내 땅에 들리지 않을 것이요 황폐와 파멸이 내 국경 안에 다시 없을 것이며 내가 내 성벽을 구원이라 내 성문을 찬송이라 부를 것이다.
다시는 낮에 해가 내 빛이 되지 아니하며 달도 내게 빛을 비추지 않을 것이요 오직 여호와가 내게 영원한 빛이 되며 내 하나님이 내 영광이 되리니 다시는 내 해가 지지 아니하며 내 달이 물러가지 아니할 것은 여호와가 내 영원한 빛이 되고 내 슬픔의 날이 끝날 것임이라. 아멘. 여러분, 이외에도 이사야를, 이사야는 이 회복될 이스라엘에 대해서 계속해서 노래합니다. 선포합니다. 물론 지금 이루어지진 않지만 언젠가 먼 훗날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다시 이스라엘을 회복시킬 그날을 노래했습니다. 그래서 그날이 오면 하면서 이야기하잖아요. 그날이 오면, 이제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이렇습니다. 최첨단 무기, 전쟁 무기마다 농기구가 되어서 다시는 서로 전쟁 연습에 몰두하는 일이 없을 것이고, 어쩔 수 없어 먹고 먹히던 모든 생존 투쟁도 다 끝나버리고 원수들이 서로 친구가 될 것이고, 황폐한 황무지들이 모두 다 회복될 것이고, 한을 품어서 눈물 속에 죽어가던 그러한 삶이 다시는 없을 것이다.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꿈꾸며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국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비전은 이 땅에 하나님 나라의 공평과 정의와 사랑이 흘러가는 땅을 세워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공평과 정의가 정의의 정신, 여러분, 그것이 배어있는 세상, 성경식으로 표현을 하자면 샬롬이죠. 희년사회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갈라져 살던 백성들이 서로를 향한 증오와 폭력을 멈추고 하나 되어서 예배하면서 함께 주님의 영광을 노래하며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는, 여러분, 이것이 우리 개인과 교회와 그리고 국가의 명운을 걸 만한 그러한 정말 멋진 꿈이고 비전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따라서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들 비롯해서 우리 모든 우리 서울영동교회 성도들과 또 한국교회는 이데올로기의 벽을 넘어야 합니다. 더 이상 좌우가 어떠니 이런 싸움에, 우리가 그런 유치한 싸움에 휩쓸려서는 안 되는 것이죠. 더 숭고한 이 땅의 하나님 나라의 비전과 가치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더 이상 그러한 것이 우리의 발목을 잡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냉전이라는 이 현실, 이제 신냉전 시대가 다가오고 있는데 안타깝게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이 비전은 끝나지 않을 거예요. 세상이 아무리 막막해져가고 소망이 없어 보여도요, 보십시오. 고레스가 이스라엘을 본국으로 보내는 그러한 정말 기적과 같은 일이 일어나는 겁니다. 하나님이 마음을 바꾸시면, 하나님께서 역사의 물줄기를 트시면 얼마든지 가능한 겁니다. 분단으로, 전쟁으로, 살육 가운데 이 얼룩졌던 한반도, 그리고 언제 터질지 모르는 이 동북아의 불안정한 이 정치적 그런 이 현실 가운데서 하나님의 평화가 임하는 그러한 한반도, 복음 통일, 통일 한국, 선교 한국을 만들어가는 여러분 이 사명을 우리는 붙잡아야 되죠. 그래서 우리가 겪었던 지난 오랜 세월 동안 이 가난과 수많은 고난들, 이런 것들이 여러분 통일이 되면 그날 우리가 이 시편 백삼십삼 편을 정말 하나님 앞에 노래하며 선포하면서 다 보상이 될 겁니다. 북녘 땅도 오랜 독재와 우상숭배, 이 굶주림의 역사를 극복해서 여러분 저 평양이 이제 동방의 예루살렘이었던 여러분 그 명성을, 그 영광을 여러분 다시 회복할 날이 저는 올 거라고 믿습니다. 북한에 무너졌던 지하 교회들이 다시 재건되고 성도들이 다시 일어나서 한국교회가 세속화에 물들었던 여러분 그런 더러워졌던 우리의 피가 다시 북한 교회의 수혈을 받아서 다시 새롭게 갱신되고 회복될 것입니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그래서 한반도의 부흥과 또 한반도의 부흥이 중국 교회의 부흥으로 이어지고 그것이 열방 선교의 문을 여는 그런 놀라운 그런 은혜의 그런 선교의 물줄기로 흘러나갈 것을 꿈꾸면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분단 상황을 칠십칠 년째 겪고 있는 우리 민족에게 품고 계신 하나님의 비전이라고 믿습니다. 우리가 이 비전과 사명을 한국교회가 어떻게 감당할 수 있느냐 이렇게 묻는다면 솔직히 자신 있게 대답하기는 좀 힘든데요. 그래도 길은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당장은 기도죠. 여러분, 우리는 지금 여기서 기도하지만 하나님은 거기서 일하세요. 우리가 지역적으로 기도하지만 하나님은 세계적으로 역사하십니다. 어쩌면 가장 기도해야 될 이 한반도에 살고 있는 우리가 이 분단의 현실을 가지고 기도하지 않습니다. 이제 내일 우리 북기모가 삼 년 만에 대면 기도회를 하거든요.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일곱 시에 저기 다목적홀에서 모입니다. 꼭 오십시오. 예, 저녁도 줍니다. 또 좋은 강사를 모셔서 우리가 강의도 듣고 앞으로 코로나 시대의 탈북민 선교와 이 통일 선교와 또 남북 통합 목회에 대해 어떤 관점으로 우리가 기도하면서 협력해야 될지를 고민할 겁니다. 기도할 겁니다. 근데 여러분, 기도의 열망, 기도의 어떤 불씨들이 점점 점점 작아지는 것을 요즘 많이 느낍니다. 다른 교회 이야기를 들어봐도요, 통일을 위해서 기도하는 모임들이 점점 사람이 줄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놀라운 것은 해외 디아스포라 교회는 더 늘고 있어요. 여러 기도 운동 단체들이 있지만 그 중에 대표적인 주빌리 구국기도회라고 해서 통일 구국기도회가 있는데, 이제 전 세계적 네트워크가 있는데, 여러분 지금 남미, 심지어 저기 아프리카까지, 그리고 저 어디죠? 중동에 지금 이스라엘도 예루살렘에 지부가 이제 내년 이월에 생긴다 하더라고요. 미주 지역, 또 유럽, 또 오세아니아, 뭐 남미, 북미 뭐 할 것 없이 전 세계 곳곳에 여러분 각 나라들의 지금 기도의 네트워크들이 활성화되어서 교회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해외에서 이 한반도를 위해서 기도한다 이러면 사람들이 막 모이, 엄청 많이 모입니다.
근데 그곳에서 기도하지만 하나님은 한반도에서 역사하실 거예요. 우리가 정말 깨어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대한민국의 이 광복을 위해서 여러분, 저 미국에 있는 필라델피아 한인교회들이 정말 무진 애를 쓰면서 기도 운동을 했었습니다. 한국에 있는 교회는 다 변절하고 신사참배하고 했던 그때에 해외에 있던 디아스포라 성도들이 깨어 기도하면서 우리의 조국의 광복을 위해서 정말 애타게 부르짖으며 기도하고, 거기서 끝나지 않고 그 가운데 많은 활동가들이 나와서 미국 의회와 또 정치인들을 설득하고 그들과 관계를 맺으면서 이 한반도의 광복을 위해서 여러분 애를 썼어요. 여러분, 그것이 결국에는 우리가 해방될 때 우리는 우리를 스스로 일본에게 나라를 줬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스스로 사인해갖고 갖다 바친 나라입니다. 국제법상 독립국가로 인정받을 수 없었어요. 그런데 그들의 기도와 노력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독립국가로서의 지위를 얻어서 광복을 할 수 있었던 겁니다. 물론 반쪽짜리지만, 남북으로 나뉘어서 반쪽짜리가 됐지만, 여러분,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교회가 기도해야 되고 함께 이 북한 교회 재건을 위한 그 교회의 일꾼들을 양성한 이 탈북민들이 최고의 교회 재건의 일꾼들 아니겠습니까? 가슴을 열고 탈북민 교회들 또 선교단체들과 대화하면서 또 북한의 그 전쟁을 우리가 자꾸 이렇게 이용하는 정치인들을 우리가 견제하면서 또 핵무기 없는 그런 평화의 한반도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또 남과 북의 인권의 증진을 위해서, 특별히 북한의 인권의 회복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부르짖어야 되는 거죠. 뿐만 아니라 인도적인 지원도 해야 되겠죠. 지금 긴급 구호가 필요합니다. 우리만 홍수가 아니라 북한도 홍수가 났어요. 거기는 가뭄까지 겹쳤습니다. 최악의 식량난이 천구백구십 년 중반 이후 최악의 식량난이 지금 올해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이미 우리는 기도해야 되고 관심을 가져야 되고 함께 마음을 모아야 될 때라는 거죠. 느헤미야 경우에는요, 천육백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그 수산궁에서 예루살렘이 너무 멀다고 어쩔 수 없이 나는 어쩔 수 없다 아무것도 못한다 이게 아니었죠. 그 멀리 떨어져 있음에도 예루살렘 성이 회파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금식하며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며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성전을 보호할 성벽을 재건할 사명을 이 평신도 지도자 느헤미야를 통해서 왕의 마음을 기적적으로 움직이셔서 그 일을 가능케 하셨어요. 제가 딱 십 년 전에 읽었던 책이 이공이공 이공사공 한국교회 미래지도라는 책인데요. 거기서 이제 한국교회 미래를 예측했을 때 고령화, 저출산, 또 안티 기독교 분위기 속에서 이천삼십 년 안에 교인 수가 반토막 날 거라고 예측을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지금 십 년 지났는데 아직 십 년 남았거든요. 칠 년이 더 남았는데 지금 그게 현실이 되어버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변수 중에 하나가 있다고 합니다. 다시 한국교회가 갱신되고 회복될 길. 다시 한국교회 이공이공, 이십, 그래서 이공삼공 반토막 나는 한국교회가 아니라 부흥하는 한국교회로서의 새로운 기회의 장이 어디서 열릴 것인가. 이분은 통일이라고 봤어요. 따라서 더욱 우리가 정말 깨어있는 신앙으로 이 변수인 통일을 바라보면서 이 시편 백삼십삼 편을 늘 가슴에 되뇌면서 한반도의 평화와 통일을 위해, 박해받는 북한의 성도들을 위해, 북녘 땅에서 신앙과 예배와 선교의 자유가 회복되도록 온 민족이 통일 후에 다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게 될 여러분 그날을, 그 복된 날을 꿈꾸면서 헐몬산의 이슬이 온 유대의 광야를 덮듯이 하나 될 민족의 그 아름다운 그 예배로 빛날 그 모습을 우리가 꿈꾸면서 그날을 위해서 전심으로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이 말씀 읽고 우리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역대하 칠 장 십사 절 시작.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